8월 23일 바이블텔링으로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118편 말씀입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아론의 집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다 같은 대상을 이렇게 저렇게 달리 부르는 것으로 봅니다. 시인은 자기가 기도한 것을 응답받고 기뻐하여 찬송합니다. 6절에서 7절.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 시는 개혁자 루터가 애송한 시라고 합니다. 시인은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하나님과 한편이니 두렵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때로 이러한 믿음과 체험을 갖습니다. 8절에서 14절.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열방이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저희가 벌과 같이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소멸되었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내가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하나님을 신뢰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낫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방의 공격을 받고 에워싸임을 당한 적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15절에서 18절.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셨도다. 의인의 장막이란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교회인 우리를 의인의 장막으로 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는 하셨어도 죽음에는 이르지 않게 하셨습니다. 다시 회복하시고 구원하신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 21절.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의의 문이란 성전 문을 의미합니다. 이 문은 또한 여호와의 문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어 의인의 문으로 들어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포로 생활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성전 문을 열고 들어가서 기도하며 감사하고 찬양하고 싶어합니다. 22절에서 24절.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 말씀은 주 예수님이 유대인들과의 대화에서 제기하신 질문입니다. 또 사도행전 4장 11절, 에베소서 2장 20절, 베드로전서 2장 7절 등에서 인용된 구절입니다. 유대인이 버린 돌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에게 환영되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반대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신 바라고 말합니다. 주 예수님이 유대 땅에 태어나시고 사역하실 때 그분은 그 나라의 건축자들인 지도자들에게 거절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람의 눈에는 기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이스라엘이 그분을 배척하고 이방인들이 영접하여 집 모퉁이 돌이 된 사건이 어찌 기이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의 이 날은 그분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그분은 모퉁이 돌이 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날은 주일이며 더 이상 안식일이 아닌 주일에 예배하고 찬송하도록 정하신 것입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 주의 날, 곧 부활의 날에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 예언되었습니다. 25절에서 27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비추셨으니 줄로 희생을 제단 뿔에 맬지어다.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하심은 교회를 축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분의 부활 승천으로 교회는 형통의 축복을 얻으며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8절에서 29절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반복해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그분을 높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인자를 베푸셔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감사드리며 만 백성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